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오늘은 원어민 영어 표현을 3초 안에 만들어보는 연습을 해볼 건데요. 너 내 말 듣고 있어? 이런 기본 표현들 바로바로 안 나오시는 분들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10가지 표현을 준비했고요. 제가 정말 초보자 눈높이에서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너 내 말 듣고 있어? 이렇게 묻고 있죠. 너 내 말 듣고 있어? 영어로 Are you listening to me? Are you listening to me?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listen to라는 표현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유용한 표현, listen to music 이게 있죠. 음악 감상을 하다. 취미 영어 표현할 때 꼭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Listen to는 뭔가를 좀 집중해서 듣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냥 흘려 듣거나 들리네 이게 hear 이거라면 listen은 이렇게 음악 감상하듯이 집중해서 듣는 거죠. 그래서 listen to me 라고 하면 내 말을 듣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거를 질문 형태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진행형으로 할 건데요. 진행형은 지금 이 순간에 뭐뭐 하고 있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거는 are you ing 동사의 ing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럼 listen to를 listening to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완성된 게 Are you listening to me? Are you listening to me? 이렇게 되는 거죠. 뭐 뒤에 동사를 바꿔서 Are you studying? 너 공부하는 중이야? Are you drinking? 마시는 중이니? 이렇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 구조를 연습하고 다양한 동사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내 말에 집중 안 하는 상대방에게 Are you listening to me? 너 내 말 듣고는 있는 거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한 번 더 해볼게요. Are you listening to me? 그렇죠. 두 번째는 너 뭐 보고 있어? 이렇게 물어보고 있고요. 영어로 하면 What are you looking at? What are you looking at? 자, 이번에는 are you ing 형태 그대로 한번 써볼 건데요. 그 앞에 what이 들어가 있죠. What은 무엇, 이게 궁금할 때 쓸 수 있는 거고요. 아마 여러분 이 표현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What is your name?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여기서는 뭐를 보고 있니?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냥 are you ing가 아니라 what are you ing? 무엇을 뭐뭐 하는 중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listen to가 아니라 looking at.
Look at은요, 무엇 무엇을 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Look이 보다이고요. At은 점을 콕 집는 느낌이죠. 그래서 하나를 콕 집어서 이렇게 뚫어져라 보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딘가를 향해서 이렇게 집중해서 보고 있다면 What are you looking at? 너 지금 뭐 보고 있는 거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영어에서는 멜로디, 강세가 중요한데요. 중요한 부분에 강세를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what 그리고 looking, 무엇을 보고 있니? 이렇게 되겠죠? 이 부분에 강세 주시고 나머지는 빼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What are you looking at? What are you looking at? 이렇게 좀 차이를 둬서 연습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너 내일 계획 있어? 친구랑 놀고 싶은데 얘가 어디 놀러 갈 수도 있고요. 혹은 뭐 숙제를 할 수도 있고 뭐 공부를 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겠죠. 그런 포괄적인 계획이 있는지 물어볼 때는 Do you have any plans tomorrow? Do you have any plans tomorrow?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너는 뭐뭐를 하니? 하고 있니가 아니라 하니라고 묻고 있는데 이럴 때는 do you입니다. Do you에다가 동사 원래 그 형태로 써주시면 돼요. Ing 이런 거 넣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니? Do you have? 무엇이 있니? Do you have? 이렇게 시작하고 있고요. 뭐가 있죠? Any plans? 어떤 계획들이 있는지 묻고 있습니다. 뭐 정말 어떤 목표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라면 plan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뭐 숙제하거나 친구랑 밥 먹으러 가거나 뭐 치과에 가거나 이런 다양한 일들, 계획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plans라고 s를 붙여주는 게 좋아요. 우리 일상생활에 쓸 수 있는 가벼운 느낌의 일 있어, 계획 있어, plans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일 계획 있어? Do you have any plans? 마지막 tomorrow. 시간은 맨 끝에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내일은 tomorrow. 너 내일 계획 있니? Do you have any plans tomorrow? Do you have any plans tomorrow? 이렇게 완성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불 좀 꺼줄래 라고 하고 있죠. 네, 뭐 이렇게 너무 밝아서 잠을 자야 되는데 그럴 땐 괜히 내가 가기 귀찮잖아요. 형제 자매를 부릅니다. 그리고 얘기하죠. Can you turn off the light? 네, 이 정도면 그래도 공손하게 물어보는 거죠. 만약 불 꺼 라고 명령했다면 바로 동사부터 turn off the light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Turn off가 끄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뭐 라디오를 끌 수도 있겠고요. 가스 스토브를 끌 수도 있겠고 불을 끌 수도 있는 이렇게 전자기기를 끄다라고 할 때 범용적으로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turn off the light, 불을 끄다가 되는 거죠. 불을 끄다, turn off the light. 자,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불 꺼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뭐뭐 해줄래 라고 부탁하고 있죠. 그럴 때는 문장 앞에 can you를 넣어주시면 돼요. Can you? Can you? 뭐뭐를 해줄래? 라고 묻는 거죠. 불 좀 꺼줄래? Can you turn off the light? Can you turn off the light? 이렇게 물어보는 게 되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너 펜 좀 빌릴 수 있을까? 라고 하고 있죠. 자, 이번에는 상대방에게 뭐뭐 해줄래? 보다는 내가 빌릴 수 있을까? 나를 주인공으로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주어가 you가 아니라 I로 바뀌면 되겠죠? 이거는 Can I borrow your pen? Can I borrow your pen? 이렇게 됩니다. 자, can you가 아니라 can I. 두 가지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요. 해줄래? Can you? 해도 될까? Can I? 이렇게 구분하면서 많이 문장 만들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부탁을 하고 있냐면 빌리다 너의 펜을. 빌리다는 borrow. 너의 펜, your pen. Can I borrow your pen? 내가 네 펜 좀 빌릴 수 있을까? 라고 묻는 거죠. 한 번 더 해볼게요. Can I borrow your pen? Can I borrow your pen? 실제로 내가 펜을 빌린다고 생각하면서 얘기해 보시면 됩니다. 뭐 비행기에서 간단하게 뭘 적어야 되는데 펜이 없는데 옆자리에 펜을 다 쓴 겁니다. 톡톡. Excuse me, can I borrow your pen? 이렇게 한마디만 해도 너무 뿌듯하겠죠? 머릿속에 상상한 다음에 연습해 주시고 나중에 그대로 써주세요. 여섯 번째는 학교에 늦지 마라고 하고 있죠. 자, 이번에는 늦지 않아줄래 이렇게 부탁하는 게 아니라 늦지 마. 아까 동사부터 나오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뭐뭐 하지 마 라고 부정을 나타낼 때는 Don't be late for school. 그 앞에 don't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뭐뭐 하지 마, don't. Don't be late. 늦지 마라고 하고 있는데요. Late는 늦은, 늦다가 아니라 늦은이라는 의미거든요. 늦다라고 만들어주기 위해서 꼭 비동사와 함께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don't be late. 네, don't late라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비동사 꼭 같이 쓴다. 이거 함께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그냥 늦다가 아니라 학교에 늦다. 어디 어디에 늦다라고 해서 late for 그 장소 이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don't be late for school. 학교에 늦지 마 이렇게 되는 거죠. 강세는 don't late school 여기 주면서 don't be late for school.
Don't be late for school. 이렇게 멜로디를 만들어주시면 더 자연스러울 거예요. 일곱 번째는 너 그의 이름 알아 라고 얘기하고 있죠. 제 이름 알아 라고 물어볼 때 우린 영어로 Do you know his name? Do you know his name? 이번에도 do you로 시작하고 있죠. 이름을 알고 있는 중이니가 아니라 뭐뭐 해, 뭐뭐 하니 이거는 do you. 아니, do you know? 그의 이름을 아니? Do you know his name? 만약 여성분이라면 Do you know her name? 이렇게 되겠죠. 첫 시작을 잘 끊어주시면 나머지는 하나씩 아니, 그의 이름을 아니 이런 식으로 확장해 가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마음 편하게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초반에 앞부분 이거 꼭 신경 쓰면서 얘기해 보세요. 여덟 번째는 왜 웃고 있니? 라고 하고 있죠. 이번에 궁금한 거 왜입니다. 무엇이 what이라면 왜는 why. 그래서 why are you laughing? Why are you laughing? 이번에도 are you ing 등장했죠? 지금 하고 있니? 라고 물어볼 때는 are you ing. 그래서 웃다 이렇게 미소를 슬며시 지을 때는 smile 이라고 할 수 있고요. 막 깔깔거리면서 웃는 거 있잖아요. 깔깔깔 하는 건 laugh, laugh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막 제가 하하하하 이렇게 막 웃고 있으면 Why are you laughing? 막 나만 모르면 그렇잖아요. 왜 다 웃고 있어? 내가 뭐 잘 모르는 게 있나? 너 왜 웃고 있는 거야? Why are you laughing? Why are you laughing? 이렇게 되는 거죠. 왜 웃고 있어? Why are you laughing? Why are you laughing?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 그는 지금 집에 없어 라고 하고 있죠. 야, 철수가 집에 있지? 철수, 아까 도서관 간다고 하고 나갔는데. He isn't at home right now. 그는 지금 집에 없습니다. 막 없는 동작이나 뭐 이렇게 행위가 들어가진 않죠. 그냥 없는 상태예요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상태는 비동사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집에, 이거는 그냥 home이 아니라 at home. 보통 home은 at home이라고 해서 집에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하니까 덩어리로 함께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이거를 막 문장 중간에 넣기도 하고요. 문장 끝에 넣기도 하고요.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he is at home이라고 하면 그는 집에 있어요. 집에 있는 상태입니다. 이고요. Is를 부정형으로 바꾸면 is not, 줄여서 isn't.
He isn't at home. 보통 T 사운드 빠지고 그냥 isn't 이 정도로 발음하는 경우 많습니다. 앞으로 쭉 이렇게 긴 문장을 하다 보면 he isn't at home 이렇게 하기보다는 he isn't at home 대신 강세는 꼭 주셔야 돼요. He isn't at home 이렇게 해서 집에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지금 이 순간에 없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right now 이걸 넣었습니다. 그냥 now 넣어주셔도 되지만 right now는 강조의 두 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당장 집에 없습니다. He isn't at home right now. He isn't at home right now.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 10번째는 그녀는 지난주에 아주 바빴어. 바쁜 상태를 얘기하고 있죠. 그런데 그냥 바쁘다가 아니라 지난주에 바빴어요. 예전 이야기, 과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is의 과거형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건 바로 she was very busy last week. 바로 was. 만약 she is very busy 라고 했으면 그녀는 지금 정말 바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Was를 바꿔줌으로써 아, 바빴구나. 뭐 어제일 수도 있고 지난주일 수도 있고 2시간 전일 수도 있는데 과거에 바빴구나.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정말 바빴다. 아주 바빴다. Very 이거를 한 스푼 첨가했죠? She was very busy. 그녀는 아주 바빴어요. She was very busy. 그런데 그게 언제죠? Last week. 지난주에 아주 바빴습니다. She was very busy last week. She was very busy last week. 이렇게 완성해 줄 수 있는 거죠. 참고로 last week, 지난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마지막 퀴즈는요. 너 내 말 듣고 있어? 막 열심히 얘기하는데 막 딴청 피우거나 막 대답 이상할 때 있잖아요. 야, 뭐 먹고 싶어 라고 하는데 막 이렇게 대답하면 너 지금 내 말 듣고 있는 거니? Listen to 그리고 진행형 질문을 사용해서 문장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바로 댓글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뭐 이거 아니라도 내가 오늘 배운 10문장 중에 이거 내가 꼭 한번 다시 기억해보고 싶다라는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냥 지나치는 것과 내 입으로 얘기해보고 써보는 거와의 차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약간 습관처럼 끝에 한번 써면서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꼭 한번 오늘 시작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